영상을 보고 나서 5년 동안 생각해보니까 5년 동안 저는 너무 행복했던 것 같아요. 제가 뭐랄까요? 인간이 느낄 수 있는 행복 중에 가장 큰 행복감을 느낄 때가 누군가의 사랑에 확신이 차 있을 때 그 행복을 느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정말 5년 동안 저희는 빠짐없이 여러분들의 사랑의 확신을 느끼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사랑의 확신이 계속 있으니까 정말 저희가 매번 <laughs> 여러분들의 나무가 되어드리겠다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저희 뒤에서 진짜 든든하게 버텨주시니까 저희가 이렇게 뒤로 살짝 넘어갈 때도 여러분들이 다시 이렇게 세워주시고 했던 것 같아요. 정말 사실은 정말 오랫동안 좋아해 주신 분도 계시고 근래에 좋아해 주신 분들도 계신데 그 누구보다 열정이 식지 않고 이 사랑이 식지 않은 상태에서 콘서트를 같이 즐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희는 여러분들의 확신을 마음껏 즐기고 또 열심히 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고양 아랑구리가 참 저에게는 뜻깊은 곳인 것 같고 늘 사실 저렇게 저희가 아까 포레스텔라 우승하고 나서 1집 준비를 하면서 여기 처음 공연 올린 곳이잖아요.
맞아요. 에볼루션 초콜릿 콘서트.
바로 저 후에 처음으로 저희가 투어를 시작했던 곳이 여기인데 매년 매년 여기서 할 때마다 정말 여러분께 조금이라도 더 발전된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가장 컸던 것 같은데 또 저희가 작년보다 오늘이 나았을 것이고 또 오늘보다 내년이 더 나은, 그래서 오신 분들께서 정말 아, 올해도 우리 포레가 성장을 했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게 내년도 성장할 수 있고 더 실망시켜드리지 않는 이 콘서트가 될 수 있도록 내년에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실 이렇게 이제 좋은 무대, 연출, 조명, 그리고 가장 멋진 팬분들과 함께 이 무대를 꾸려나감에 있어서 정말 우리는 복에 겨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정말 이제는 뭔가 차려진 밥상의 숟가락들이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 모든 게 완벽해서 사실 스스로 뭐 이런 말 막 많이 하지 말라 했는데 저는 노래가 좀 아쉬웠어요, 제가. 그래서 막 속상함도 있고 막 이랬었는데 정말 모든 게 다 이제 준비되었다. 그리고 사실 포레도 저희도 많이 준비를 하고 있었지만 이 좋은 흐름이 계속되기 위해서 우리가 지치지 않아야겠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뭐 당연히 저희가 육체적으로도 막 운동을 하라는 피드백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많이 헐떡였나 봐요, 저희가. 그래서 저희가 뭔가 체계적으로 운동을 할 수 있는 시스템도 뭐 연습실 가기 전에 4명에서 PT를 그룹으로 한다든지 뭐 그런 체계적인 시스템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하나 들었고, 정말 우리 넷이 더 조금 더 정신적으로 그리고 멘탈적으로 건강해지고 더 돈독해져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까지 저희가 열심히 음악을 해올 수 있었던 이유가 두 가지라고 생각해요. 숯별분들께서 주시는 민규가 말한 확신에 찬 사랑을 느낄 수 있었고, 그리고 저희 팀에 대한 저희끼리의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껏 달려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확신만으로는 힘들 것 같아요. 너무 다 준비가 너무 잘 돼 있어서 이 환경을 잘 우리가 이점을 활용해서 더 높게 올라가기 위해서는 우리 스스로가 다져야 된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 다음 주에 PT 선생님 한 분 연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가까운 데 계시더라고요. 정말 저희 건강히 돈독하게 열심히 음악 잘 만들어 가겠습니다. 믿어주시는 만큼 저희도 그 믿음에 보답할 수 있는, 예, 화이팅! 네, 저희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조금 더 힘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더 돈독하게 하려면 그냥 저희 혼인신고를 해야 되는 결혼해서 같이 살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정도면?
저 이틀 만에 보는데 굉장히 반가웠거든요.
맞아요.
네.
저희가 엊그제였나? 어제 라디오 방송을 하면서 저희가 정말 한 이틀 정도 쉬고서 다시 오랜만에 만났는데 오랜만이라는 단어가 나오더라고요.
어제.
근데 지금도 그랬고 오늘 공연장 와서 제가 계속 되게 콘서트를 엄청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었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봤자 한 2주 정도의 시간이 지났는데도 한 달 이상 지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뭐 그 사이에 뭐가 많은 일이 있어서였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끝나고 나니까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내가 이걸 그러니까 갈증을 느껴서 그랬나 보구나. 그러니까 숯별님들의 이런 박수와 함성, 그러니까 쉬는 동안 저희가 막 바쁘게 달려오면서 형호 씨가 얘기한 것처럼 뭔가 조금 지쳐 있었고 에너지도 많이 이제 힘이 좀 부족한 상황 순간순간들이 있었는데 그때마다 여러분들을 만날 때 저희가 오히려 힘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여러분의 기운을 에너지를 받고 싶었던 내 스스로의 마음이 아니었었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공연을 딱 정말 시작부터 끝까지 매 순간마다 정말 큰 박수와 함성 보내주셔서 덕분에 무사히 공연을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 기운 받아서 정말 내일 공연 그리고 다음 이어지는 또 일주일 일주일 시간 잘 버티고 잘 뭔가를 더 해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번 저희 고양 아람누리 극장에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감사 인사 때 인사 안 했잖아요. 저희 안무팀들 감사 인사 안 드렸어요.
아, 오늘은 그렇네요.
아, 맞아요.
소개를
네.
해주세요.
깜빡했네요.
네, 오늘 또 저희를 이렇게 아름답게 아름다운 무대를 꾸며주신 더 페이지 댄스팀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전원, 멤버 전원이 거의 한국예술종합학교에 현대무용을 하고 계신 분들인데 정말 이 선들이 정말 확실히 달라요. 이게 뭐
맞아요. 아, 그런 분들을 가지고 지금 <laughs> 그런 분들을 모시고
민규 씨 오늘 저 디저트 쌌어요, 안 쌌어요?
오늘 못 썼어요. 내일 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정말 귀한 분들 모시고.
진짜 저분들이 안 흔들어주면은 저는 그냥 몸 동작에 불과해요.
네, 아닙니다.
예. 몸짓에 불과한데 그 몸짓을 아름답게 또 꾸며주시고 우리 무대를 또 한층 더 예쁘게 꾸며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아, 정말 그럼 마지막 곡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고향까지 이렇게 와주신 여러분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청약 당첨돼서 고향에 살았으면 좋겠어요. 청약 당첨이 되면 가장 1순위는 고향으로 놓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갑자기 청약 얘기가 나와서 죄송합니다. 분위기를 흐려버렸네요. 제 마음대로.
아닙니다.
다음은 제 노래예요. 바로 바람의 노래거든요. <laughs> 예, 여러분들 정말 너무너무 사랑하고요. 저희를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도 드릴 수 있는 게 사랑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 곡 조용필 선배님의 바람의 노래 들려드리면서 저희 고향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릴까요? 네, 지금까지 저희는 포레스텔라였습니다.
포레스텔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